와, 서울랜드. 야, 나 총 연사가 왜 안 되냐? 뭐 잘못 누른 것 같은데?
형이 든 총은 연사가 안 되는 총이고 형은 에임이 구린 아저씨예요.
그래, 고맙다.
솔직히 말해서 내 니들보다는 총 잘 쏴. 내가 여기선 그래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일 듯.
어, 뭐야 이건! 졸라 현란한 비보잉. 아니, 탱크인데 왜 이렇게 돼 있어? 누가 주차를 이렇게 한 거야? 야, 너 왜 나보다 앞에 안 가? 빨리 앞으로 가. 네가 앞장서. 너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. 눈을 왜 그렇게 떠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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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졸라 안 맞는다. <laughs> 아, 너무 많아 좀 해.
U S Delta Sector. Conquest proceeding. We now control most of the map.
아, 총 병신 같네. 왜 이렇게 안 맞아, 진짜? 왜 이렇게 안 맞아?
종군 기자인가요?
나 방금 잡았잖아! 뭘 조국 기자야.
전장을 누비는 시라소니 이민우.
어, 탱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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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!
그는 항상 아군의 뒤에.
이거 어디 쏘는 거냐? 왜 위로 날라가? 그래, 이런 게 편해. 운전도 안 하고 그냥 위에 타가지고 펑펑펑 쏘는 거. 아, 영상을 보니까 다시 알겠다. 나는 원래 총을 못 쐈어. <laughs> 어, 생각해보니까 나도 원래 총을 못 쐈어. 아, 내릴래. 내려달라고. 와, 여기도 지하로도 있네?
American forces Alpha Sector.
아, 아. 비행기가 되게 볼품없이 떨어진다. 저건 이상하게 날아다니냐. 저 뭐야? 드론 같은 거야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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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상하게 움직여.
이천사십이 년은 이천이십일 년 사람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.
아, 나 위에 타고 싶은데. 나 원래 케이포 사수였단 말이야. 와우!
American forces
기사님 어디로 가나요, 이거? 아, 장전해야 돼? <laughs> 저희 세대는 달라요, 선생님 세대랑. <laughs> 총알이 저기까지 안 날아가는데? 왜 안 맞지? 이렇게 많이 쏘는데? 한 발쯤은 맞을 법도 하지 않나? 버그인가? 이상하다. 어디서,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아, 뭐야! 뭐야, 이게! <laughs> 와! 아, 로켓, 로, 로켓 뜬다, 뜬다. 어서 갈 거니까! 아, 저거 날아가면 구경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심리 아니야? 저거 날아가는 거 어떻게 구경 안 해? 아, 피했다. 어! 빨리 손 좀, 손 좀, 손 좀. 어.
We control most sectors of the battlefield.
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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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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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반짝이, 반짝이 새끼 날 보, 보고 있는데? 어, 우리도 한번 끌고 자. <laughs> 아, 나 로켓이 더 편하다. 간다. 어!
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, 선생님도 뒤룩뒤룩 쪄서 더욱 콧수염이 탐스러워 보입니다. 이천사십이 년에 저는 선생님의 콧수염을 핥았을까요? 문득 궁금해지는 하루입니다.
그때쯤 되면 할, 하실 수 있지 않을까?
배필은 엑스맨들 나오기 전에 즐.
<laughs> 아, 판만 있으면 잡는데. 어, 터졌어. <laughs> 어, 엘리베이터 있다.
Is now under Allied control.
올라갑니다. <laughs> 어? 가죽도 없어. 야, 이거 헬기 우리가 못하냐? 어, 야, 야, 나, 나 무서워, 무서워. 어떻게, 어떻게, 이거 어떻게 운전해? 야, 나 내려줘! <laughs> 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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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. 일단 드론부터 띄워야겠는데? 아! <laughs> 잠깐만, 좀 안전한 장소가 없어. 뭐하냐? 아! <laughs> 뭐야, 댕댕이 관통되네 저거 로켓? 와! <laughs> 그지 같은 애기 진짜. 씨. 아, 재밌다. 가자. 페리 주우러 가야지 이제. 배필이 이게 재밌는 게 잘 못해도 막 졸졸졸졸 따라다니고 그냥 탈 거 뒤에 타가지고 그냥 막 뿅뿅뿅 쏘고 하면은 재밌어 배필이. 나, 나 전쟁 영웅이었다고. 지금은 폐지를 많이 주워가지고 감이 무뎌졌지만.